1세대 1주택 비과세를 적용할 때 동일 세대인지 여부는 형식상 주민등록에 불과하고 형식상으로 따지지 않습니다. 실질적인 생활관계 등을 고려 판단하는 것으로 판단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이 시간에는요, 양도소득세 실수 사례 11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이 주택을 양도하기 전에 주민등록상 세대를 분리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하고 아들이 동일 세대에서 살고 있다가 아들에게 세대를 분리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도 단독세대, 아들도 단독세대, 즉 분리세대가 됐죠. 이렇게 세대를 분리했는데 아버지는 1세대 1주택 비과세를 적용받을 줄 알았는데 비과세를 적용받지 못한 사례인데요. 이런 일들이 아주 흔하게 많이 일어납니다. 자, 보실까요? 2023년 5월에, 2003년이네요. 죄송합니다. 2003년에 5월에 아버지가 A주택을 취득했습니다. 부는 아버지입니다. 6억에 샀네요. 그리고 이제 2015년 5월에 또 아버지가 B주택을 취득했습니다. 그러면 아버지는 1세대 2주택이 되죠. 그런데 2022년 이제 아들이, 큰아들이 좀 나이가 됐어요. 20대가 돼서 아들에게 5월 달에 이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B주택을 증여했습니다. 그러면 아버지는 증여자고 아들은 수증자니까 당연히 이제 아들은 증여세를 냈겠죠. 뭐 아버지가 대신 내줄 수도 있겠고 증여세를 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아버지가 아들에게 증여하고요. 2023년 8월에 아들이 주민등록상 아버지 밑에 같이 있다가 아들 앞으로 세대를 분리했습니다. 주민등록상 세대를 분리했다. 자, 그러면 아버지는 두 주택이 있었는데 아들에게 증여했으니까 아버지도 1주택이고 아들도 1주택입니다. 아들이 세대를 분리했으니까요. 그래서 이때 아버지는 옛날에 2003년도에 샀던 주택을 2023년 9월에 A주택을 양도했습니다. 그때 6억에 산 주택을 아버지는 12억에 팔았으니까 아버지 입장에서는 야, 6억에 산 거를 12억에 팔았으면 6억에 이익 생겼지만 세금이 한 푼도 없을 것이다. 왜? 1세대 1주택은 12억 원까지는 양도소득세가 없습니다. 비과세가 되는 거지요. 그렇게 생각하고 이제 아버지는 양도했는데 보시죠. 이 주택자인 김호평 씨는 2022년도 5월에 B주택을 이게 핵심이에요, 지금. 이게 큰 리스크입니다. 20대 아들에게 증여했어요. 네. 그리고 20대 아들에게 세대를 분리한 후에 남은 A주택 아버지가 2023년 9월에 12억에 양도했다. 그런데 2023년 8월에 세대를 분리하고요. 그 다음 달에 팔았어요. 다음 날. 이런 것들은 색안경을 쓰고 볼 수 있습니다. 세무서에서. 그런데 색안경을 쓰고 보는데 여기서 문제는 아들이 20대란 얘기입니다. 예, 그러면 아들이 20대라도 소득이 많으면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아들이 소득이 없다면 세대를 분리해도 아들이 생활 능력이 없으니까 아마 생활비를 아버지가 대줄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세대를 분리했다 하더라도 아들은 단독 세대를 구성할 자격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보실까요? 김호평 씨는 A주택 양도 시점에 1세대 1주택에 해당하는 것으로 알고 비과세를 신고하였으나 세대를 분리한 아들이 소득도 전혀 없고 실제로 부모와 함께 생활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다. 아들이 소득이 없다니까요. 그리고 자기가 세대를 분리했으면 거기서 거주해야 되는데 부모와 함께 생활하고 있다는 것이다. 그렇다면 별도 세대로 인정받지 못해서 당연히 비과세를 적용받지 못하게 됩니다. 만약에 아들이 단독 세대를 구성해서 소득도 있고 단독 세대를 구성했다면 아버지는 1주택을 가지고 있으니까 당연히 비과세가 되겠죠. 그러나 아버지는 1세대 1주택 비과세가 미적용, 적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지금 1억 4,100만 원을 과세를 한 경우입니다. 세금이 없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느닷없이 1억 4,100만 원 세금을 맞는다고 한다면 얼마나 속이 아프겠습니까? 1세대 1주택 비과세를 적용할 때 동일 세대인지 여부는 형식상 주민등록에 불과하고 형식상으로 따지지 않습니다. 실질적인 생활관계 등을 고려 판단하는 것으로 판단합니다. 생활관계가 고려하여 판단합니다. 그러니까 아들이 단독 세대를 구성했으면 아들이 자기가 벌어들인 소득으로 세금도 내고 또 생활비도 대고 자기가 소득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 소득도 없고 아버지 집에서 거주하면서 형식상 주민등록이 세대가 분리되어 있다. 이때는 1세대 2주택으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김호평 씨의 아들은 주민등록상 별도 세대를 구성하였을 뿐 사실상 생계를 달리하는 것으로 볼 수 없어 김호평 씨와 아들은 뭘로 본다? 동일 세대에 해당한다. 동일 세대로. 같은 세대로 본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1세대 2주택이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김호평 씨 2주택 가지고 있죠? A주택, B주택. 왜? B주택은 아들에게 증여했지만 1세대 1주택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같은 동일 세대이기 때문에 1세대 2주택. 아버지도 1주택을 가지고 있고 아버지가 아들한테 증여해서 아들도 1주택을 가지고 있는데 같은 동일 세대이기 때문에 1세대 2주택이 된다는 것입니다. 1세대 1주택 비과세 해당 여부는요, 양도주택의 양도일, 즉 대금 청산일입니다. 그 당시 현황에 의하여 판정하는 것이므로 양도 전에 실질적인 세대 분리가 되어야 1세대 1주택 비과세가 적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아들이 세대 분리했는데 단독 세대를 구성하지 않고 지금 아버지 집에서 같이 거주하고 있으면서 아들이 소득이 없어요. 자, 자녀가 따로 살고 있는 경우, 그렇죠. 그 아들의 소득, 직업, 거주지 등을 고려하여 생계를 달리하는 별도 세대로 인정받을 수 있는지, 그렇죠. 미리 확인해야 돼요. 그리고 해당 사실을 입증할 수 있는 증빙을 사전에 준비하는 것이 절세에 크나큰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들하고 별도 거주 여부는 어떻게 판단하느냐? 아들이 직접 자기 집에서 거주한다면 아파트 입주자 관리카드, 관리비도 낼 거 아니에요. 그리고 차가 등록되어 있으면 차 등록증도 있어요. 그러면 그 출입증 주잖아요. 관리비 상세내역, 관리비도 낼 거 아니냐고. 교통 신용카드 이용 내역 등. 이게 바로 별도 거주 여부를 판단하는 겁니다. 독립생계 유지 여부입니다. 그리고 아들은 주요 수입원이 발생해야 돼요. 소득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본인이 벌어들인 소득으로 생활자금 사용과 관련된 금융거래 내역 등이 있어야 된다. 그래야 그 세대를 분리한 것으로 간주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소득세법 제88조와 소득세법 시행령 152조의 3에 1세대의 범위가 나옵니다. 여러분, 1세대라는 건 뭐냐? 거주자 및 배우자가 그들과 같은 주소 또는 거소에서 생계를 같이 하는 직계비속, 직계존비속 배우자 포함 형제 자매와 함께 구성하는 가족 단위. 그러니까 1세대라는 건 가족 구성원입니다. 패밀리. 아버지 있고 어머니 있고 또 직계 존비속, 할아버지 할머니 모시고 살 수도 있어요. 또 형제들 자매 같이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남편과 부인은 무촌입니다. 부자지간에는 1촌입니다. 형제자매는 2촌입니다. 이게 가족 구성원입니다. 그런데 가족 구성원 중에 학교 문제, 취학이라든가 질병 요양이라든가 근무상이라든가 사업상 형편으로 일시 퇴거한 사람도 가족 구성원으로서 1세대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배우자가 없어도 1세대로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배우자가 없어도 1세대로 보는 경우는 뭐냐? 별도 세대를 구성하고 독립된 생계를 유지하는 경우입니다. 독립된 생계를 유지한다. 해당 거주자의 나이가 만 30세 이상인 경우는요, 단독 세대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또 배우자가 사망하거나 배우자와 이혼하는 경우도 단독 세대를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30세 미만인 미혼자는 세대를 구성할 수 있느냐? 있습니다. 예, 12개월, 1년간 경상적이고 반복적인 소득 기준 중위소득을 12개월로 환산한 금액의 40% 이상 해당하는 경우. 자, 그러니까 1년간 자기가 30세 미만인 미혼자라 하더라도 단독세대를 구성할 수 있는 것은 사업소득이 있어야 돼요. 근로소득이 있어야 돼요. 이 사업소득은 사업자 등록하고 세금을 내는 사람이 되겠죠. 그리고 직장 다니면 근로소득. 그리고 이자소득, 배당소득, 사업소득, 근로소득, 연금소득 아닌 소득이 기타소득인데 바로 뭐냐? 저작권 수입이라든가 강연료 등 인적 용역의 대가만 포함한다. 인적 용역. 이런 기타 소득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매년 보건복지부 고시, 얘가 2024년, 24년입니다. 2024년 1인 가구 기준 중위소득이 월 222만 8,445원입니다. 이게 1인 가구 중위소득인데요. 그러면 30세 미만인 자가 이렇게 소득이 있고 본인이 벌어들인 소득으로 주택 또는 토지를 관리 유지하면서 생계를 유지할 수 있다면 단독세대를 구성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중위소득 한번 볼까요? 보건복지부 고시인데요. 2024년도 1인 가구는 222만 8,445원이네요. 2인 가구는 368만 2,609원, 3인 가구는 471만 4,657원, 4인 가구 527만 9,913원, 5인 가구 669만 5,735원, 6인 가구 761만 8,369원, 7인 가구 851만 4,994원. 이게 지금 중위소득입니다. 이게 1인 가구가 222만 8,445원. 그러니까 본인이 벌어들인 소득으로 주택을 관리 유지할 수 있고 생계를 유지할 수 있다면 30세 미만이라도 단독세대를 구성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20대 대학생이 소득도 없고 생계비는 부모한테 탔으면 그건 단독세대를 구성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법원에서는 자, 1세대 1주택의 세대 구성원이라 가족의 판단이라는 건 뭐냐? 가족 구성원입니다. 1세대라는 것은 가족 구성원이에요. 생계를 같이 하는 가족 구성원인데 대법원 판례가 있어요. 여기서 생계를 같이 하는 가족이란 현실적으로 생계를 같이 하는 동거가족입니다. 반드시 주민등록상 세대를 같이 함을 요하지 않으나 일상생활에서 볼 때 동일한 생활자금에서 생활하는 단위를 의미한다고 할 것이다. 대법원 판례입니다. 생계를 같이 하는 동거가족인가의 여부는 주민등록지가 같은가 여부에 불구하고 현실적으로 한 세대 내에서 거주하면서 생계를 함께 하고 동거하는가의 여부에 따라서 판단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민등록지가 같은가 여부에 불구하고 만약에 아들이 대학생인데 현실적으로 소득이 없어요. 학생입니다. 용돈도 부모한테 받아갑니다. 그런데 주민등록은 다른 데 있을 수 있어요. 친구 집에 될 수 있고, 그러나 현실적으로 한 세대 내에서 거주하면서 생계를 함께하는 동거하는가의 여부에 판단해야 된다. 예. 그래서 아들이 주민등록지가 다른 데 있다 하더라도 가족 구성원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양도소득세 비과세 요건을 충족하고 있다는 사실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납세 의무자가 그 증명 책임을 부담한다. 그러니까 아들이 단독 세대를 구성했다 하더라도요, 인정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 소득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나 아들이 만약에 20대라 하더라도 본인이 사업을 해서 얻어지는 소득, 근로소득으로서 중위소득이 있다면 자기가 벌어들인 소득으로 이미 부모로부터 증여받았으니까 그 주택을 관리 유지할 수 있고 관리비도 내고 세금도 내고 그 주택을 유지할 수 있다면 단독세대를 인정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소득이 없어도 만 30세 이상이면 단독세대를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30세 미만인데 혼인을 했다, 배우자가 있다, 그러면 단독세대로 인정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사례 같은 경우는 지금 아버지가 아들에게 비주택을 증여했는데요. 20대 아들입니다. 그리고 주민등록을 2023년 8월에 세대를 분리하고요. 다음 달 팔았어요. 그러면 과세관청은 색안경을 쓰고 봅니다. 그래서 세대를 분리했다 하더라도 2, 3개월 후에 파는 게 좋고요. 진짜 아들이 세대 분리해서 거기서 직접 거주하면서 관리비도 내고 본인이 수도요금, 전기요금 다 이런 것을 납부했다는 것이 입증되면은 세대를 분리한 것으로 인정이 되어서 아버지가 주택을 양도했다면 비과세가 되는데, 이 아들은 단독세대 구성을, 세대 분리를 인정을 세무서는 안 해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1주택, 아들이 1주택, 1세대 2주택으로서 양도소득세를 또 이렇게 1억 4,100만 원을 과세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언제든지 1주택이든 2주택이든 여러분들이 그 주택을 양도한다면 양도 시기는 대금 청산일 기준이에요. 돈 받은 날. 그렇기 때문에 양도하기 전에 전문가하고 늘 상담을 하시고 의사결정을 해야만이 세금을 줄일 수 있고 절세할 수 있습니다. 늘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에 옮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시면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